내 이름은 타카오미, 오십한 살이다. 도쿄에 내 설계사무소를 가진 건축가다. 감사하게도 서른다섯 살 때 설계사무소를 개업한 이래로 쭉 성업 중이다. 단독주택에서 대형 상업시설, 인테리어 코디네이터 등 여러 건축사업을 하고 있다. 내게는 유이라는 딸이 한 명 있다. 유이의 엄마이자 내 아내인 미에는 빚만을 남긴 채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 미에와는 맞선으로 만나 결혼했고 결혼 후 미에는 곧바로 유이를 임신했다. 하지만 유이를 낳자마자 곧바로 홀연히 사라진 것이다. 내게 남겨진 건 유이와 미에 명의로 된 빚 구백만 엔이 전부였다. 미에가 나를 연대보증인으로 세워둔 것이다. 미에가 사라진 후 우린 한부모 가정이 됐지만 어머니가 도와주신 덕분에 유이를 잘 키울 수 있었고 빚도 다 갚았다. 어머니는 유이가 대학생이 된 모습을 보고서야 천국으로의 먼 길을 떠나셨다. 대학교를 졸업한 유이는 시립도서관의 사서가 되어 매일 바쁘게 살고 있다. 어머니의 삼주기도 지난 어느 날 밤 불단 앞에서 합장을 하고 있는데 유이에게서 라인이 왔다. 아빠 미안해요. 아빠 연락에 이제야 답장 드려요. 괜찮아. 밤늦게까지 수고했다. 일은 어떠니? 매일 동분서주하고 있죠. 너무 힘들고 할 일도 많고요. 혼자 지내면서 일까지 하려면 힘든 법이지. 그래도 대학생 때부터 혼자 살다 보니 그건 괜찮은데 일이 아직 서툴러서 그게 좀 힘들어요. 무슨 일이든 처음엔 다들 힘든 법이야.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말거라. 몸 상할라. 아버지야말로 이제 연세도 있으신데 쉬엄쉬엄 하세요. <laughs> 우리 딸이 내 걱정을 다 하고 이제 나도 늙었나 보다. 아버지, 있잖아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뭐니? 저도 이제 다 컸잖아요. 아버지 인생은 아버지 거니까 노후나 재혼처럼 앞으로의 일들은 아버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우리 딸한테 이런 말도 다 듣는구나. 지금까지 계속 일만 하시느라 그런 걸 생각해 보신 적도 없으시죠? <laughs> 역시 우리 딸은 모르는 게 없구나. 그리고 재혼하게 되시면 저한테도 꼭 소개해주세요. 제가 반대하진 않을 거예요. 당연하지. 유이한테 제일 먼저 소개해줄게. 약속해. <laughs> 고마워요. 저 이만 자볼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렴. 아, 앞으로라. 어머니도 유이를 위해서 재혼하는 게 어떠냐는 말씀을 하셨었지. 유이도 이제 클 만큼 컸고. 지금까지 나는 유이를 위해서라도 재혼을 몇 번이나 생각했었다. 남자 혼자 힘으로 유이를 키우는 게 불안해서였다. 하지만 이번에도 배신을 당할까봐 무서웠다. 그리고 이건 좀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사실은 학창시절 때의 첫사랑을 아직도 잊지 못했다. 그러다 보니 좀처럼 재혼한 마음이 들지 않았던 것이다.
내가 열여덟 살 때의 일이다. 내게는 마코라고 하는 동갑내기 여자친구가 있었다. 몸이 약했던 마코는 입원과 퇴원을 반복했었다. 결국 출석 일수가 부족해진 나머지 고등학교 삼 학년을 유급해야만 했다. 그렇게 나는 마코보다 먼저 대학에 가게 됐다. 나는 옛날부터 꿈꾸던 건축가가 되기 위해 건축으로 유명한 도쿄의 한 대학에 입학하게 됐다. 도쿄로 상경하던 날 우리는 역앞 승강장에 있던 벤치에 앉아 있었다.
이제 곧 전철 오겠네.
그러겠네.
타카오미가 도쿄에 가면 외로울 거야.
나도 외로울 거야.
<laughs> 근데 우리 이 말을 몇 번을 하는 거야? 말하다 보니 웃기다.
마코. 마코는 내 꿈인 건축가 이야기를 할 때마다 진지하게 잘 들어줬었다. 나는 반짝이는 눈을 한 마코의 모습에 반해버렸다.
나중에 나도 따라갈게.
응, 기다리고 있을게. 마코는 머리가 좋으니까 대학도 금방 붙을 수 있을 거야.
우리 같이 꿈을 꼭 이루자.
응, 나는 건축가가 되고 마코는 도쿄에서 카페를 여는 거야. 인테리어는 내가 할게. 우리 같이 카페를 운영해 나가면서.
잠시 후 도쿄로 가는 열차가 타는 곳 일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역내 승강장에 열차가 도착했다. 이만 갈게. 그래, 딱 일 년만 참자. 일 년만.
나 오늘부터 열공할 거야. 요즘엔 몸 상태도 괜찮아져서 학교도 잘 다니고 있어.
응, 마코는 잘할 수 있을 거야. 편지 쓸게.
응, 꼭 편지 써줘. 기다릴게.
마코의 얼굴은 어딘가 쓸쓸해 보였다. 그 표정이 뭔가 마음에 걸렸지만 열차는 기다려주지 않았다. 나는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으로 열차에 탔다. 마코는 내 모습이 안 보일 때까지 승강장에서 손을 흔들었다. 도쿄의 아파트에 도착한 나는 곧장 마코에게 보낼 편지부터 썼다. 싸구려 아파트다 보니 엄청 좁고 많이 낡았다는 이야기와 조금 더 괜찮은 집으로 이사해서 마코를 기다리겠다는 이야기. 도쿄는 멋진 카페가 많아서 카페를 열 때 참고하면 괜찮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적었다. 며칠 후 슬슬 내 편지에 답장이 올 때가 됐는데도 마코의 답장은 오지 않았다. 열공하겠다고 했으니 공부 때문에 늦어지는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입학식이 끝나고 수업이 시작됐지만 마코의 답장은 오지 않았다. 내가 도쿄로 떠난 이후 장거리 연애를 하면서 점점 나에 대한 마음이 식은 걸까? 그저 불안한 마음만 쌓여갔다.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나는 계속해서 마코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편지가 주소지 불명으로 반송되어 돌아왔다. 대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이 되자마자 나는 고향으로 돌아갔다. 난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 마코의 집으로 가봤지만 마코의 집엔 빈집이라는 종이가 붙어 있었다. 고등학교 친구 말에 따르면 마코는 내가 도쿄로 가자마자 바로 이사를 간 듯했다. 어머니께도 여쭤봤지만 마코의 소식을 아는 사람은 없었다.
정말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고 만 것이다. 그렇게 한여름의 아지랑이처럼 사라져버렸다. 그날 이후 나는 마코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었다. 삼십삼 년간 많은 일이 있었지만 내 사랑은 그때나 지금이나 오직 마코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늘은 회사로 신규 고객님이 오시기로 했다. 의뢰 내용은 도쿄에 오픈할 카페의 내부 인테리어 및 시공이었다. 건물 자체는 오래되어도 튼튼하게 지어진 덕분에 지진의 문제도 없어 보였다. 나는 다시 한번 자료를 검토한 후에 미팅룸으로 들어갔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잘 부탁드려요.
뜻밖에도 나는 운명적인 재회를 하게 됐다. 마코? 마코, 맞지?
타카오미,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그로부터 삼십삼 년, 서로가 늙어버릴 정도로 많은 세월이 흘렀다. 그때보다 더 어른스러운 모습에 분위기도 달라졌지만 내 눈앞에 나타난 사람은 바로 마코였다. 이걸 의뢰한 게 마코였구나.
응.
내, 내가 정말 많이 걱정했었어.
알고 있었어. 다 말해줄게. 오늘 저녁 괜찮아?
시간 비워둘게. 그날 밤 마코가 말했던 가게로 들어가자 가게 안에 마코가 있었다. 흥분되는 마음을 간신히 잠재운 나는 자리에 앉은 후 메뉴를 주문했다. 그러자 마코가 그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다카오미가 도쿄로 가고 나서 우리 집이 이사를 가게 됐어.
아, 알고 있었어. 한번 찾아갔었거든.
그게 사실은 그 지역 병원에서는 치료가 어렵다고 해서 도쿄의 큰 병원으로 옮기게 된 거야.
도쿄에 있었구나.
응. 근데 병이 다 나을 때까진 타카오미를 안 만나려고 했었어. 아픈 몸으로 타카오미와 만난다고 해도 피해만 줄 것 같아서.
나는 마코가 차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눈물이 나려는 걸 겨우 참아가며. 마코, 그럼 지금은?
응, 이젠 괜찮아. 서른네 살에 완치됐어. 지금은 환자처럼 안 보이지?
그러네. 정말 다행이야.
근데 우리도 엄청 나이 들었네.
삼십삼 년이나 지났는걸 어쩔 수 없지. 근데 마코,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난, 난 정말 너무 기뻐.
타카오미.
나는 더 이상 터져나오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데다가 다 큰 성인 남자가 한심하게 눈물을. 마코는 내게 손수건을 건넸다.
나도 너무 기뻐.
마코! 그 후 나와 마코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마코는 지금 약사로 일하고 있다고 했다. 월급을 모아서 이제야 겨우 카페를 차릴 수 있게 됐다는 것과 아직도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했다고.
마코는 쓴웃음을 지으며 결혼에 관한 이야기도 해줬다. 그리고 계속해서 나를 찾아다녔다고 했다. 하지만 아무런 정보도 없이 찾아다니다 보니 시간이 오래 걸린 거라고 했다.
이 잡지 덕에 타카오미를 찾을 수 있었어.
아, 이건 유명한 건축 잡지잖아. 그러고 보니 전에 한번 잡지 취재를 한 적이 있었어.
나도 카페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읽고 있었거든. 근데 여기서 타카오미를 본 거야. 설계 사무실도 차렸다는 기사를 보고 타카오미도 꿈을 이뤘구나 싶어서 정말 기뻤어.
마코가 카페를 열고 내가 직접 카페 인테리어를 하는 것, 우리 둘의 꿈이었잖아.
기억하고 있었구나.
내가 어떻게 잊겠어. 마코와 둘만의 꿈을. 늦었지만 이제부터라도 일어나가자.
응.
마코 역시 나를 잊지 않았으며 우리의 꿈도 기억하고 있었다. 나는 또다시 눈물이 났다. 눈물이 멈추지 않는 바람에 얼굴은 눈물 범벅이 되고 말았다. 마코는 그런 나를 보고 미소를 띄었다. 그 미소는 삼십삼 년이 지나도 변함없이 예쁘고 따스했으며 나를 포근하게 감싸주었다. 마코와 다시 만나고 반년이 지났다. 즐겁고 행복했던 찰나의 시간이었다. 내가 인테리어한 마코의 카페에 가는 일이 지금은 일상이 됐다. 일하던 도중에도 잠깐의 휴식을 위해서 가곤 했다. 마코의 카페는 오픈과 동시에 성업 중이다. 앤틱 가구들로 꾸민 레트로한 인테리어가 손님들에게 잘 먹히는 것 같았다. 레트로한 쇼와 감성 분위기로 에스엔에스에서도 화제라며 회사 동료들이 말해줬다. 그리고 나는 중요한 결정을 하기로 했다. 마코, 이번 휴일에 내 딸 유이가 우리 집에 오기로 했는데 우리 딸이랑 만나보지 않을래?
뭐?
나랑 결혼해줘. 앞으로의 인생을 나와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줄 거지?
저... 나한테 조금만 시간을 줄래? 싫다는 건 아니야. 나중에 꼭 대답할게.
그래, 알았어. 난 언제든 기다릴 수 있어.
고마워, 타카오미.
이 반년간 우린 떨어져 있었던 시간을 채우기 위해 사랑을 키워왔다. 마코라면 분명 내 프로포즈를 기쁘게 받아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마코는 초혼, 나는 재혼인데다 내게는 딸도 한 명 있다. 망설이는 것도 당연한 거겠지. 어느 날 밤 난 유이에게 라인을 보냈다. 유이, 지금 시간 괜찮니?
어쩐 일이세요? 아빠가 라인을 다 보내시고?
있잖아, 전에 재혼 이야기 했었잖아.
설마 만나는 분 계세요?
어, 이번에 유이가 우리 집에 오면 소개해주려고 했었는데 하필이면 그날 바쁘신 것 같더라고.
음, 그렇구나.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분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마코라고 해. 사실은 아빠의 어릴 적 첫사랑인데 우연히 다시 만났어.
어?
그분이 진짜 마코 씨라고 했어요?
어, 뭐야, 유이도 알고 있었니?
자세한 건 가서 말씀드릴게요. 아빠, 그분이 분명 마코라고 했다는 거죠?
유이?
아빠, 일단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그래, 당연하지. 그리고 휴일 당일 유이가 우리 집에 왔다. 유이는 한 권의 일기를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다.
이거 할머니 일기예요.
어머니? 그걸 왜 유이가 가지고 있는 거야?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주신 거예요. 제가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걸 좋아했잖아요.
그렇구나. 집에 있는 책들을 읽곤 했었지.
네, 사실은 제가 고등학생이었을 때 몰래 할머니 일기를 본 적이 있어요. 할머니가 입원하고 계실 때 할머니 일기를 봤다고 했더니 저보고 일기를 잘 보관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머니 일기랑 마코가 무슨 상관이 있는 거야?
읽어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유이는 내게 일기장을 건넸다. 일기장의 표지를 넘기려는데 자꾸만 손바닥에서 땀이 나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려왔다. 아마도 여기에 마코에 대한 이야기가 쓰여 있는 것 같았다. 게다가 이 일기장을 읽는 순간 더는 돌이킬 수 없게 될 것만 같았다. 나는 용기를 내서 일기장의 페이지를 넘겼다. 다음 날 나는 마코의 카페 앞으로 갔다. 카페 안을 들여다보니 영업 중인 마코가 보였다. 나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카페에 들어갔다.
죄송해요. 아직 영업 준비 중이라. 어? 타카오미?
응.
어쩐 일이야? 무슨 일 있었어?
나는 소소한 행복으로 가득했던 마코와의 시간들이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했다. 언제나처럼 웃으며 마코가 끓여주는 커피를 맛보고 싶었다. 하지만 나는 판도라의 상자와도 같은 이야기를 해야만 했다. 지금까지 마코와 보냈던 시간들도 모두 무너져 버리겠지. 하지만 나는 이 이야기를 해야만 했다. 도저히 내 자신을 거짓말로 속일 수는 없었기 때문이다. 저기,
타카오미?
당신은 혹시 카코 씨인가요? 그 순간 카페에 영업 준비를 하고 있던 그녀의 손이 멈췄다. 그녀는 천천히 나를 쳐다보며
어디서 그 이름을?
우리 어머니가 남긴 일기장에.
그래요. 그럼 다 들킨 거네요.
네. 나는 그녀에게 어머니가 일기장에 쓰신 내용에 관해 물어봤다. 그녀, 즉 카코 씨는 모든 걸 인정했다. 우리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십 년 전까지 마코의 어머니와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다. 어머니의 일기장엔 다음과 같은 말이 쓰여 있었다. 마코는 이미 오래전에 죽었다는 얘기였다.
내가 도쿄에 오자마자 마코는 도쿄가 아닌 후쿠시마의 병원으로 옮겨졌다. 마코에게는 카코라고 하는 쌍둥이 언니가 있었는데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그 둘은 헤어지게 됐다. 하지만 마코의 병이 악화되자 마코는 마지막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내고 싶다고 했다. 그래서 언니 카코와 엄마가 사는 후쿠시마로 이사하게 된 것이었다. 다시 생각해보면 마코는 본인의 아빠 이야기를 잘 하지 않았던 것 같다.
저와 마코는 비록 떨어져 살았지만 사이는 좋았어요. 계속 연락도 하고 있었고 자주 서로의 이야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마코는 몸이 약했어요. 마코는 죽을 날이 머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니까 가족들과 함께 살고 싶다고 했던 거겠죠? 마코는 병실에서 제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당신 이야기도, 당신과 약속한 꿈 이야기도요.
어머니의 일기장에 마코가 죽은 사실을 타카오미에겐 비밀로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쓰여 있었어요.
그건 마코가 부탁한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고. 타카오미와는 조용히 멀어지고 싶다고요. 그래서 당신이 도쿄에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빠와 후쿠시마로 온 거예요. 그로부터 삼 개월 후 마코는 숨을 거뒀어요.
카코 씨는 왜 마코인 척 하신 거죠?
마코가 그랬어요. 타카오미 씨가 행복해지길 바란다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길 바란다고요. 마코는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이라도 좋으니 그런 사람과 만나보고 싶었어요. 근데 삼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마코를 잊지 못한 당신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심으로 기뻐하는 당신 모습에 저도 순간 마코인 척했던 거예요.
카페는요?
마코의 꿈을 대신 이뤄준 것뿐이에요. 그 꿈을 이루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요.
지금 장난해? 본인 만족을 위해서 이런 짓을...
맞아요. 하지만 도저히 사실을 말할 수가 없었어요. 죄책감도 들었어요. 계속 속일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새부턴가 저도 타카오미 씨를 좋아하게 됐어요.
네?
하지만 저는 마코로서 당신과 결혼할 수 없었어요. 모든 게 다 끝나버릴 것만 같아서 매일 너무 무서웠고 천국으로 간 마코에게도 매일 용서를 빌었어요. 저는 용서받지 못할 일을 하고 말았어요. 제가 아무리 용서를 빈다 해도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도 알아요. 타카오미 씨 앞에서 사라질게요. 이제 다시는 만날 일 없을 거예요.
억울해. 너무 억울해. 내 속에 억울함과 분노가 펄펄 끓어오르고 있어. 이 분노를 마음껏 표출하고 싶어. 이 세상의 욕이란 욕은 싹 다 퍼붓고 싶어. 용서 못해.
나는 꽉 쥔 주먹을 더 꽉 쥔 채 앞을 바라봤다. 카코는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내 마음속 분노는 조용히 가라앉았다. 있잖아, 나와 함께 했었던 그때의 마코는 행복했을까?
네, 마코는 아무리 힘들어도 타카오미를 보면 힘이 난다고 그랬어요. 타카오미 덕분에 병과 맞설 수 있는 거라고.
나는 어머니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를 다시 읽어봤다. 어머니는 마코와 연락이 닿지 않아서 우울해하던 나를 진심으로 걱정하셨다. 내게 맞선을 권유했던 것도 내 기운을 차리게 하기 위해서였다. 물론 결혼으로 더 힘든 일을 겪었지만 어머니는 그런 나를 항상 걱정하셨다. 결혼에 대한 죄책감 때문이었는지 어머니는 적극적으로 유이를 키워주셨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다고 하셨다. 난 결심을 굳혔다. 카코를 마코라고 믿었지만 내가 사랑했던 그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하지만 이 반년간 나는 카코와 많은 날들을 보냈으며 카코의 표정 속에서 마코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다. 그래, 그럼 이 카페는 카코가 계속 맡아줘. 내가 인테리어한 이 가게가 마코의 뜻이라면 앞으로도 쭉 지켜주길 바래. 그럼 분명 마코도 기뻐할 거야.
타카오미,
다음에 마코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줘.
고마워. 정말 고마워요. 마코도 분명 기뻐할 거예요.
며칠 후 나는 카코와 함께 마코가 묻힌 곳으로 갔다. 묘지를 청소하고 새 꽃과 향을 피운 후 우리는 함께 합장을 했다. 마코는 지금쯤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
웃고 있었으면 좋겠다.
카페는 성업 중이야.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었어.
마코, 내가 네 카페를 꼭 지켜낼게.
카코, 사실은 나...
네.
사실은 나도 카코 널 좋아해. 앞으로도 난 마코를 잊지 못할 거야. 하지만 카코와 보낸 반년 동안은 진심이었어. 그 안엔 카코를 향한 마음도 있었어.
타카오미 씨.
앞으로의 인생을 나와 함께 해줘.
네, 잘 부탁드려요.